생명의 버팀목 희망채널 백혈병 혈액암 환우회TV 이은영입니다.
안기종입니다.
예, 오늘은 성인 백혈병 중에서 가장 흔한 질환이죠. 급성 골수성 백혈병에 대해서 이야기도 하고 저희가 치료 방법에 대해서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급성 골수성 백혈병, 물론 급성 골수성 백혈병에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 혈액암 백혈병을 진단할 때 어떤 검사가 진행되는지 그거부터 저희가 차근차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으로 혈액 검사를 하고요. 그래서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그리고 이제 호중구수가 얼마나 되는지 좀 확인을 하고, 백혈병 이제 확진은 이제 골수 검사를 합니다. 골수 검사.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앞으로 이 백혈병이 어떤 치료 이제 경과, 효과, 예후가 있을지를 판단하려면 이제 염색체나 유전자를 좀 볼 필요가 있어서 염색체 검사, 유전자 검사를 이제 하게 되거든요. 요 이제 세 가지 검사를 종합해서 치료 이제 방법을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최종 진단은 골수 검사를 통해서 받아요.
예,
그런데 이후에 치료 예후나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 거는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하거든요.
맞습니다.
그게 한 3, 4주 걸립니다.
예.
요즘에는 또 속도가 빨라져서 2주 정도면 검사 결과가 나오기도 하는데 2주에서 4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급성 골수성 백혈병은 그 유전적 변이에 따라가 치료 성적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눕니다. 좋은 예후군, 중간 예후군, 그리고 나쁜 예후군 나누고, 좋은 예후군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8번 염색체와 21번 염색체가 바뀐 경우고요. 그리고 inversion 16번이라고 해서 16번 염색체 위아래가 바뀐 경우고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제 급성 전골수성 백혈병 M3라고 이야기하죠. 그게 염색체 15번하고 17번이 바뀐 경우거든요. 요 경우가 치료 성적이 제일 좋습니다. 완치율이 뭐 90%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중간 예후군으로 넘어가서 이제 나쁜 예후군부터 먼저 보셔야 되는데, 조혈모세포 이식이 필수입니다. 꼭 해야 되는 경우고요. 아주 복잡한 염색체 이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FLT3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 재발률이 좀 높아서 좀 예후가 좋지 않고요. 최근에 이제 TP53이라고 해서 이제 기존 항암제의 반응이 좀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 치료 이제 성적이 좀 좋지 않은 경우고요. 이 좋은 예후군하고 나쁜 예후군 그 중간이 이제 중간 예후군이라고 할 수 있는데 특정 염색 변이가 없는 경우이고요. 이 경우 이제 주로 치료 경과 후에 일부는 항암 치료만으로도 완치가 되기도 하고, 또 일부는 조혈모세포 이식으로도 완치가 되는데 약간 이제 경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료진이 환자 상태를 확인해 보고 가급적 이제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려고 하고요.
네, 참고로 제가 염색체 변이가 없는 중간 예후였어요. 그리고 조혈모세포 이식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지금까지 예후군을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러면 다음으로는 더 중요하죠. 치료 과정과 치료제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드려야 그 불안한 마음이 조금 많이 없어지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돌연변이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관련된 치료제가 다 나왔어요. 그래서 치료 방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3단계로 보통 나뉩니다. 근데 이게 약간 의학적인 용어는 아니고요. 우리가 좀 이제 좀 쉽게 설명하는 용어니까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1단계는 관해 유도 항암 치료입니다. 목표는 뭐냐? 백혈병 세포가 5% 미만으로 좀 줄어드는 게 목표입니다. 2단계는 이제 공고요법이라고 이야기하는, 우리는 보통 다지기라고 보통 많이 하는데, 관해 유도가 됐다 하더라도 일부 암세포가 미세하게 남아있거든요. 요걸 좀 더 없애는 과정, 5% 이상으로 올라오지 않도록 하는 이제 요걸 보통 한 2회, 3회 정도 하거든요. 하는데 간혹 보면 이제 나쁜 예후군, 고위험군 같은 경우에는 또 재발할 수 있으니까 바로 조혈모세포 이식 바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3단계는 조혈모세포 이식이거든요. 근데 급성골수성 백혈병 환자 중에 다 하는 건 아니고요. 예후가 좋은 경우나 아니고 중간 예후 같은 경우에도 일부는 이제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지 않고도 항암 치료만 해도 완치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게 되면 일단은 조혈모세포를 누구에게 받느냐에 따라 중요한데, 형제한테 받는 경우가 제일 좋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조혈모세포 기증 희망 등록자, 이제 타인에게서 이제 받는 경우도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가족 간 반일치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제 부모 자식 간에는 50% 정도는 염색체가 일치하거든요. 그래서 반일치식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드물지만 이제 제대혈이 보관돼 있거든요. 그 제대혈로 이제 이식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정말 부득이한 경우에는 일부 환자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조혈모세포, 이제 백혈병이 있긴 있지만 이걸 잘 정제해서 본인의 이제 자가 조혈모세포로 이제 이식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급성 골수성 백혈병 관련 치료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되잖아요. 치료제가 기존에 하던 항암제가 있고 또 최신의 표적 항암제도 있고 또 최신의 약제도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구별해서 우리가 설명을 드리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급성골수성 백혈병 치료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7+3, 시타라빈, 그리고 다우노루비신, 이 두 개가 기본 항암제입니다. 근데 이제 그 고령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항암 치료가 강하면 견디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고령 환자를 위해서 이제 저강도 항암제로 그 아자시티딘하고 데시타빈 이 두 개의 이제 항암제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나쁜 예후군을 설명드릴 때 FLT3 유전자 변이에 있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는 FLT3 변이가 보인다고 해서 걱정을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표적 항암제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FLT3 유전자 돌연 변이가 보였을 때는 라이답이랑 조스파타라는 표적 항암제가 있어요. 근데 좀 안타깝지만 라이답은 1차부터 사용이 가능한데 아직은 비급여이고요. 또 혹시라도 재발이고 불응성이다 그랬을 때는 조스파타를 경구용으로 복용을 하시면 되는데 조스파타 같은 경우는 급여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고 또 예후가 좋은 급성 전골수성 백혈병 M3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관련 또 치료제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백혈병 전체 중에서 가장 치료 성적이 좋은 게 이제 급성 전골수성 백혈병인데 아트라라고 하는 이제 항암제가 있거든요. 아트라를 사용하다가 이제 또 불응성이나 뭐 재발한다 이래 되면 트리세녹스라는 또 치료제가 있거든요. 이 치료 쓰게 되면 그 치료 완치율이 한 90% 이상 되기 때문에 사실상 급성 전골수성 백혈병 같은 경우에는 그 사망한 환자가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치료 성적이 좋습니다.
고령 환자에 대한 또 치료제가 나와 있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벤클렉스타라고 하는 이제 이 신약이 나와 있는데 2023년도 2월부터 이제 건강보험 적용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요 이제 신약은 단독으로 쓰는 건 아니고요. 앞에서 이제 고령 이제 백혈병 환자에게서는 그 아자시티딘, 그다음 데시타빈이라고 하는 약과 이제 같이 병용요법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대상이 75세 이상의 급성골수성 백혈병 환자 1차 치료, 1차 치료라는 걸 처음 쓰는 거잖아요. 쓰는 거고요. 또는 75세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관해 유도 항암 치료에 적합하지 않은 그리고 동반 질환이 있는 이제 환자 1차 치료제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기존의 치료보다 훨씬 더 치료 효과가 좋습니다.
네, 그래서 어르신들, 흔히 말하는 어르신 부모님들이 진단을 받았을 때 거의 포기 상태라던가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치료제가 나와 있으니까 좀 희망을 가지고 치료를 좀 적극적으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급성 골수성 백혈병에는 조혈모세포 이식에 적합하지 않은 환자 대상으로도 치료제가 또 나왔습니다.
기증자가 없는 경우에는, 그리고 다른 뭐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조혈모세포 이식을 할 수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 경우에도 55세 이상의 급성 골수성 백혈병 환자들은 이제 유지요법으로, 유지요법이라는 것은 장기 계속 생존을 하는 치료로 사용할 수가 있는 이제 요 오뉴렉이 이제 출시가 된 거죠.
연령 제한이 있다는 게 55세로 연령 제한이 있다는 게 좀 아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혈모세포 이식을 해야 되는데 못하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약제여서 굉장히 좀 희망적인 얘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최근에 건강보험 적용까지 된 약제가 또 있습니다.
빅시오스라고 하는 이제 항암제인데요. 그 시타라빈하고 다우노루비신 이제 요 약 두 개를 좀 개량하는 이제 이런 신약인데요. 60세 이상의 성인의 새로 진단받은 이제 급성골수 백혈병하고요. 골수 이형성증 관련 변화를 동반하는 급성골수 백혈병, 이 두 가지 유형에 사용할 수 있는 항암제입니다.
저희가 최근에 급여 등재된 빅시오스까지 설명을 해드렸는데 아직 급여 등재는 안 됐지만 그래도 허가를 받아서 치료받을 수 있는 급성 골수성 백혈병 신약에 대해서도 하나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급성 골수성 백혈병 치료제로 팁소보라고 하는 신약이 2024년 5월 22일 날 식약처를 받았거든요. 현재는 비급여로 환자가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 IDH1 이제 변이 양성인 급성골수성 백혈병을 새롭게 진단받은 만 75세 이상 또는 관해유도 항암 치료에 적합하지 않은 동반 질환을 가지고 있는 이제 성인 환자가 아자시틴하고 병용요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약제입니다.
팁소보는 현재 안타깝게도 건강보험 적용은 아직 안 되지만 지금 등재 신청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곧 좋은 소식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 한번 합니다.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설명해 드린 것처럼 우리가 팁소보까지 급성 골수성 백혈병에는 다양한 치료제와 다양한 치료 옵션이 계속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령의 환자한테까지도 굉장히 효과 좋은 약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진단을 받았다고 했을 때 굉장히 당황스럽고 놀라우셨겠지만 그래도 치료제가 워낙 잘 나와 있으니까 희망 잃지 않고 치료를 좀 열심히 받으셨으면 좋겠거든요.
또 생명을 연장하는 신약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저희들이 또 식약처가 받은 신약 나오면 또 빨리 급여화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가 늘 항상 말씀드리듯이 치료 환경은 나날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의지를 가지고 치료에 임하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늘 항상 응원해 드릴 테니까 열심히 치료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예, 오늘 백혈병 혈액암 환우회 TV 여기까지 하겠습니다.